이, 이게 레시 키링 인데 이걸 언제 시, 작년에 시킨 것 같더라고요. 작년에 십이월? 십일월에 했나? 십이월에 했나? 삼, 사 개월 걸린 것 같은데 레시 에버라이즈 인형 키링 원빈. 그냥 <laughs> 잊을만 하면 하나씩 오는 게 너무 웃기다. <laughs> 어, 이런 거, 아우 이거 아까워서. 어머머머머머. 어, 본드를 붙여놨네. 털을 좀 다듬어줘야 돼. 코도 좀 잘 보여야지. 이목구비가 살, 살고 있어. <clears throat> 이거는 부분 부분 붙어있고, 이거는 뗄 딱 붙어지고. 어머머머머. 뭐 떼는 건가 이렇게? 귀엽, 귀엽게, 귀엽, 귀여워. 귀여워요. 포토카드. 오, 오. 포토카드를 <laughs> 산 건지, 인형을 산 건지. 어, 예뻐. 여기다가 넣어줄게. 너를 어디다 넣어줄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좀 눕혀놔야 돼. 귀여워. 에버라이즈 레시 키링 끝! 이거는 시즌 그리팅 엠디를 주문했던 게 왔고요. 많이 시키지는 않았어요. 지금 뭐, 뭐 이때 시켰을 당시에 막 허, 허브 엠디도 막 사고 그랬나? 하여튼 뭐 컴백도 할 것 같고 한데 너무 이제 여기다가 돈을 써버릴 순 없어서 그냥 딱 필요, 갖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것만. 와우. 음. 이 코디가 너무 좋아. 음, 음? <laughs> 도박. 도박은 딱 뭐, A 버전, B 버전 있으면 그냥 한 장씩만. A 버전 먼저 할게요.
이렇게. 오. <laughs> 하나, 둘, 셋. 오! 은돌이? <laughs> 이거 뭐지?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삥이! 오, 거의, 아, 삥이 나온 게 거의 처, 처음 아니면 한 두 번째인 것 같은데? 힘들었니? 괜찮아. 무서웠어? B 버전. 하나, 둘, 셋. <gasps> 뭐야? 어머, 나 진짜 이런 적이 너무 처음이라. 어. 아, 너무 떨려. 뭐야. 아, 나 진짜 올해, 아, 진짜 운이 좋은데? 이거 뭔가, 찬영인가? 찬영이 아니면, 타로? 하나, 둘, 셋! 찬영이네? <laughs> 귀여워. 오. 그래도 이렇게 골고루 나와줘서 좋다. 은석이, 이거 해놓고, 이거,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불쉐, 이것도 불쉐 포즈인가? 아, 진짜. 여기 먼저 맞아야겠다. 어, 포카가 뭐 나온 걸로 보면은 찬영이 게 제일 없는 것 같아요. 막 이런 유니크, 엑디드, 뭐 박마젤 아니면 이런 엠, 엠디에서 그냥 단체 다 주는 그런 거 말고는 찬영이가 거의 안 나온 것 같아요. 은석이랑 찬영이가 제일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삥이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처음이야. <laughs> 아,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다니. 음, 폴라로이드. 저는, 어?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만 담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은 몇 장 없으니까. 음. 먼저 제가 요즘에 뭐 물론 그냥 올프가 맞, 맞는데 당연히 다 좋아하거든요. 최애는 원, 원빈인데 이게 공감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laughs> 뭐 작화원이 나온다던가 이제 뭔가 새로운 것들이 이렇게 뭔가 나올 때 갑자기 타로가 또 너무 멋있고 너무 좋고, 어떤 데선 또 은석, 은석이가 또 너무 재밌고 너무 좋고, 어떤 데선 또 성찬이가 너무 좋고, 어떤 데선 또 소희가 너무 좋고, 어떤 때는 찬영이가 너무 좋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냥 라친자가 됐어, 라친자. 그냥 막 뭐 라방 해주거나 이러면 막 갑자기 뭐 타로랑 소희가 켜가지고 막 하면 그냥 또 둘한테 또 흠뻑 빠져가지고 또 그러고, 이게 무한 반복이에요, 무한 반복. 그래서 좀 이게 제가 인생 첫 덕질을 이렇게 제대로 하는 게 처음이라서 저도 좀 신기하고, 이렇게 멤버를 전체를 다 한 명 한 명 좋아한 것도 너무 처음이라 너무 신기하고, 이렇게 뒤늦게 이렇게 된 게 참 신기합니다. 뭐 당연히 뭐 아이돌은 뭐 어릴 때부터 나오면 좋아하고 뭐 폰 배경화면 뭐 해놓고 뭐 노래 듣고 그런 건 있었지만 뭐 어딜 간다거나 뭐 이렇게 오프를 뭐 간다거나 아니면 정말로 앨범을 산다거나 이런 굿즈를 산다거나 이런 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평부를 하기로 다짐을 했지만 제가 이렇게 막 진득하게 이렇게 엄청 오래 이렇게 하는 편은 아닌데 저도 제가 궁금합니다. 언제까지 제가 희주를 할지. 근데 평부를 다짐하면서 끝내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깡은 원빈이 생일 굿즈입니다. 생각보다 조그맣네. 뭐야 이거. 뜨지를 않았네. 붙이질 않았어. 어, 뭐야. 성의 없는 포장은 뭐지? 음, 어, 예뻐. 귀엽네.
이게 뭘, <laughs> 여기에 뭘 넣냐? 아, 빨리 토냥, 톤양덕 그 뭐냐 리라지 팝업 광탈하고. 아, 근데 평일에 그냥 가서 오픈런을 하려고 했는데 아, 또 아침 여섯 시, 일곱 시부터 줄 서서 들어가는데 그 정도의 시간은 안 날 것 같아서 어차피 온라인에도 풀렸으니까 이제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고 이제 톤양덕 파우치도 시켰는데 그게 활용, 화, 어머, 활용도가 그게 엄청 좋을 것 같고 뭘 넣지? 뭐 뭐든 넣으면 되겠지만 음. 키링 키링 귀엽네요. 음. 이것은 스티커. <laughs> 스티커. 음, 집이에요? 기타, 기타도 있고. 음, 원빈이의 생일 파티 하우스에 놀러온 걸 환영해. 벌써 브리즈와 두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네. 앞으로의 남은 많은 생일도 오래오래 함께하자. 스릉이. 이걸 어디다 넣는 건가? 일단은 여기다 이걸 넣는 건가? 포카를? 음, 귀엽네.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음, 귀엽네. 스티커는 여기 넣어주고.
어, 진짜 넣을 게 없네. 어, 어. 뭐야? 지퍼가 왜 이래? 이런 게 찍힌다니까. 음, 일단 딱히 보관할 게 없으니까 여기다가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가방에 바로 걸고 다니겠습니다. 이거 앞에다가.